백석폭포 110m. 시원하네. 이게 백석폭포에서 이제 진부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게 강원 저기 뭐지죠? 오대산. 오대산에서 내려오는 오대천입니다. 오대천. 이게 흘러가서 이제 조양강, 동강이 되는 조양강하고 만나요. 나전에서. 아, 비가 많이 와서 여기 뭐가 있냐면 샘터가 있습니다. 샘터. 숙암 샘터라 그래서 저기가 샘물인지 이게 샘이에요, 샘. 물맛이 어떻게 볼까요? 아, 시원해. 엄청나죠? 샘이. 가리왕산이죠, 가리왕산. 와, 발이 얼 것 같아, 얼 것 같아. 정말 시원해. 어르신들은 물 드시고, 저는 이쪽에서 시원하게. 엄청 시원합니다. 얼음장 같아, 얼음장. 오, 오래 못 있겠어요. 오. 시원한 샘물. 여기 물 많이 떠가시더라고요. 저렇게. 가보겠습니다. 상진부 해장국 먹으러 가겠습니다. 상진부 해장국 오픈. 문 열었어.
사람 많네.
와, 사람.